네, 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입니다. 예, 한 3일 만인데요. 한번 저는 유튜브를 한번 끊어보려고 하는데 안 되네요. 담배 끊은 지는 제가 그때 2005년도에 끊었나요? 담배를? 그래서 지금 끊은 지 한 17년 정도 된, 오! 그냥 넘어갔네요. 대선 때문에. 제가 이번 17주년 그냥 넘어갔어. 나도 모르게. 2월 25일 날이 제 17주년 기념식인데, 참, 그냥 뚝 따고 넘어갔네. 예? 지인들하고 밥 한 끼 먹고 이렇게 하려고 했었는데. 자, 그리고 왜 이렇게 말이 많고 시끄러워요, 이렇게. 아니, 자, 윤석열이가 공약 걸었잖아. 어? 냅둬 거기로 청와대 안 간다고 했잖아. 가라고 해. 원래 그 사람 공약이니까 어차피 선거에서 이겼잖아. 뭔 말이 많고 탈이 많아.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것은, 자, 뭐 윤석열이가 뭐 이명박이를 사면을 한대. 냅둬 하라고 해. 근데 나는 원하는 게 뭐냐면, 여러분, 우리나라 법이 그렇게 돼 있어. 사면이라는 제도가 있잖아. 그러니까 뭐 고위공직자라든지 전 대통령이라든지 그런 제도를 없애야 한다는 거죠. 일단은 안 없앴잖아. 어쩔 수 없는 거야. 제왕적 대통령제잖아. 또 대통령 마음이야. 그러니까 나는 뭔 소리냐면 어차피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잃게 돼 있는 것이고, 어차피 자기 공약이야. 일단 자기가 이겼으니까 우선순위야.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야. 자, 그 뭐야, 응? 여가부폐지, 여성가족부 폐지, 명확하게 얘기를 해야 돼. 내가 너 얘기했잖아. 쉽게 설명을 했잖아. 자, 그 안에 다문화 가정이란 게 있어. 거기에서 여가부라는 데서 도와줘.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. 나라 자체에서 그냥 여가부를 도와주면 된다는 거야. 그러한 명확한 거를 왜 여가부란 게 폐지를 해야 하는 건지 명확하게 얘기를 해야 돼. 나 같은 사람 아는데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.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그리고 민주당 쪽에는 만약에 그거를 반대를 하잖아. 왜 반대를 하는가를 명확하게 얘기를 하는 거고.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예, 그 말씀드리고요. 어차피, 그러니까 내 얘기 뭔 소리냐면은, 어차피 공약을 걸었잖아. 그거 하나만 보고 윤석열 찍은 사람이 있단 말이야. 그죠? 그러면 당연히 폐지해야 맞는 거고. 응? 그러면 들고 일어난다는 거지. 안 온다면은. 두 번째, 기억 남는 게 뭐예요? 군사 월급 200만원. 아, 무조건 200만원 줘야지. 그거 하나 보고 찍은 사람 있을 판인데. 그죠? 응? 그러잖아. 아, 맞잖아, 여러분. 그리고 또, 뭐 있어? 그 사람 공약한 게. 응? 그러나 제가 하는 얘기는, 응? 우리나라 법이란 게 있잖아요. 그리고 국회의원들 300명이 만들어. 뭐 이상한 건 하루아침에 만들어. 하지만 진짜로 고직 진짜 필요한 건 안 만들어. 그건 무슨 말씀이냐면은, 자, 내가 원하는 거는 국회의원 150명, 그리고 비례대표 폐지. 어때요, 여러분? 그리고 사전투표 없애버린 거 폐지. 전자개표기 폐지. 어때요, 여러분? 빵대 공약. 제가 국회의원이나 대통령 그런 거부터 한다는 거죠. 기본적인 거. 그리고 본투표만. 그 대신에 본투표장을 늘리는 거예요, 더. 지금 현재보다 더 늘리고, 그리고 시간을 6시, 6시까지 아니고 12시간 하는 게 아니라 14시간, 16시간으로 당일 투표. 그런 거부터, 기본적인 거부터 바꾼다는 거죠. 그리고 고위공직, 공직자 무슨 뭐, 플러스 전 대통령, 응? 사면 폐지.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무죄 석방과 사면이란 건 완전 다른 거거든. 그 말씀드리고요. 자, 뭔 더 얘기를 해. 무슨 얘기를 해요? 제가 여기, 이재명이 쉬라고 다 냅둬. 한 6개월, 1년 쉬어야 할 거 아니야. 나온다면, 이번엔 야네들이 알아서 하라고 하고, 잘 되든 못 되든 알아서 하라고. 이재명은 1년, 6개월이나 1년 푹 쉬라고 하고, 2년 뒤 총선 때 그때부터 나오라고 해. 내가 더 얘기했잖아. 젊잖아. 50대 중반이잖아. 60도 안 됐어. 앞으로 3번, 4번 기회가 더 있다고. Understand? 네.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면 안 되고 차분히. 응?
얘기했잖아. 본인 잘못도 있다고. 또 이 사람, 자, 정권 교체를 왜 하려고 해? 문재인 때문에 정권 교체를 하는 거잖아. 일반 사람이 봤을 땐 그렇게 생각을 해. 왜 졌냐? 문재인 때문에 두 번째 민주당, 세 번째 이재명 본인. 그러나 그렇게 생각 안 하는 사람도 있어. 우리 이재명도 인정하잖아. 무조건 자기 잘못이라고. Understand? 어? 그러잖아. 우리는 일반 사람들은 이? 그렇지만은 이재명 본인 그러잖아. 뭐 따지고 보면 맞는 말이지. 어떻게 보면. 왜냐? 아무리 문재인이가 잘못하고 민주당이 잘못했어도 본인이 최고면 당당될 수 있었다는 거야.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그러니까 여기 이제 와서 뭐 누구 잘못했네 누구 탓하면 뭐돼. 어? 다 감수하고 다 인정하고 앞만 보고 가야지. 여기서 이러면 뭐더냐고. 나는 얘기하잖아. 내 중간 입장을 얘기를 하잖아. 어? 앞으로 5년 뒤에 유시민이나 안민석이나 이재명 셋 중에 한 명이 나오면 찍어준다고. 여기도 마찬가지야. 홍준표나 오세훈 둘 중에 한 명이 나오면 찍어준다고. 모르지 이제. 여기서 나오라는 사람 안 나오고 또 여기서 나오라는 사람 안 나와. 몰라. 어? 나는 3년 전, 4년 전부터 얘기했어. 이재명, 홍준표, 안희정. 그때 당시 때. 이재명 찍었잖아. 그냥 어쨌든 떨어졌고. 다음에는 이렇게 그 5명 중에 한 명이라도 올라오면 그 사람을 찍어준다는 거지. 근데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. 5년 뒤에 지금 당장 뭔 일이 있을지 어떻게 알아. 5년 뒤에 뭔 일이 생길지 어떻게 알아. 난 지선 생각도 안 해. 그냥 상황 봐서. 원래 난 민주당 잘 안 찍어. 이재명이니까 찍어준 거야. 그리고 2년 전에는 안 내놨어. 이쪽 전라북도, 이쪽 더나 또 익산 쪽에 2년 전에 국회의원 안 내놨다고. 국민의힘당에서. 그때 당시 미래통합당이었지. 나는 고향까지 내놨다니까? 거기 한 표 주려고. 예, 참고만 해주시 바랍니다. 그거 자, 오늘 한 줄평. 대한민국은 제왕적 대통령제다. 대한민국 대통령이 난 이래 이렇게 하겠다. 냅둬 하라고. 그러니까 제가 하는 얘기는 누굴 사면을 시키네 안 시키네 그거보다는 그런 건 폐지해야 한다. 안 시켰어. 대통령 마음이지. 어쩔 수 없는 거잖아. 그죠? 자, 내가 원하는 건 사전투표 폐지야. 폐지를 안 했어. 그러면 사전투표를 더 많이 한 쪽이 유리하죠. 왜냐? 며칠 있다고 뭔 일이 생길지 어떡하라. Understand? 응? 내가 그런 얘기 안 했어 봐. 어? 엄청 밀렸지. 그래도 마이크 대고 이뉴스 대표 김기현, 윤석열 후보 뭐라고 했어? 사전투표 꼭 거시라고. Understand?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그게 안 없어지냐 이상은 그렇게 하는 게 맞고 없애야 한다는 거죠. 예, 오늘 여기까지만 얘기하고 대통령 마음이다. 그러나 대통령이 본인이 난 이렇게 하겠다. 근데 안 해. 그럴 때 뭐라고 하는 것이 본인이 뭐 청와대 안 들어간다고 했잖아. 거기는 국민들이 뭐 쉼터, 뭐 놀이터, 구경으로 그런 걸로 만들고, 응? 뭐 용산 그쪽으로 한다고 했잖아. 냅둬 하라고 해. 우리 그 공약이었어. 무엇이 잘못인데 냅둬. 그러나 나는 딱 두 개 여가부 폐지 안 해. 그건 들고 일어나야지. 그거 보고 찍은 사람 당연히 있잖아. 플러스 군대 가는 사람들 200만원 그거 받으려, 아, 나 조금 군대 가는데 200만원 오예 나이스 있단 말이야. 그거 그런 거 안 하면 들고 일어나야지. 반대 생각하지 말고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잃게 돼 있어. 어쩔 수 없어 그거는. 이재명이 올라와서 마찬가지야. 이건 인정했잖아. 내가 아무리 이재명이 찍었어도 차라리 윤석열이 대통령 됐으면 좋겠다. 왜냐? 덜 시끄러우니까. 만약에 이재명 됐어봐 더 시끄러워. 그죠? 그나마 <laughs> 윤석열 됐으니까 덜 시끄럽다고. 어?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어. 몰라. 보수 병신들 방송 안 보는데 만약 이재명 됐으면 또 막 그럴 거 아니야. 뭐 어떻게 했지? 아, 부정선거 때문에 안철수 때문에 홍준표 올라오라서 홍준표 그것 때문에 뭐가 어쩌네 저쩌네 그런 게 없어졌잖아. 이제 또 잠깐 보다 말았는데 이제 아예 안 보는데 뭐 원래는 300만 표 500만 표 차이로 이길 수 있었는데 부정선거는 족간 소리고 그럴 것 같으면은 이재명이가 그냥 차라리 이겨버리게 만들지. 이 병신 새끼들아. 아예 안 보니까 어떻게 되는지 모르고 이렇다. 예. 그러니까 여러분들 알아서 생각하시면 돼요. 아, 앞으로 저는 여러분들 원하는 게 없다니까. 나는 몇 년 전부터 해왔던 사람이고 이거 없애버리고 다시 만들었던 사람이고 나는 구독자 1000명만 넘으면 내 원하는 거 이뤘어요. 뭐 나는 여러분들 원하는 게 뭐냐면은 좋아요 좀 눌러주고 좀 제 거 영상 좀 많이 좀 봐주세요. 그거밖에 없어요, 저는. 됐죠? 예. 여러분 또 모르겠어요. 3일 있다 올렸는데 상황 봐서 일주일 있다 올릴 수 있고 100일 있다 올릴 수 있고 1년 있다 올릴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막 무슨 뭐 나 뭐 내 근황이 어쩌네. 아, 막 경찰한테 신고하고 빵들하면 사람 없어. 그런 얘기 하지 마, 그런 거 하지 마세요. 짜증나니까. 예. 오케이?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대스.